박혜원토익이 안녕?
안녕하세요.
제목 읽자요.
토익 파트 육, 칠 고득점 달성 심화 연습 사.
그렇죠. 오늘은 심화 연습하는데 요즘 토익이 어렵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매 시험이 어려운 건 아닌데 좀 뭔가 아, 겁나 구린 문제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 올 때도 있고 채점 기준이 명확하지 않게끔 나올 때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문제 틀리는 건 우리 잘못이 아니거든. 근데도 이제 토익 자체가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뭐 depend on 이것만 외운다고 점수 나오는 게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서. 고득점을 원할수록. 그래서 나도 되게 싫어하는 파트 쪽인 파트 육, 칠의 심화 연습을 나도 부딪히면서 하고 우리 수강생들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토익형 뇌구조 연습에 오늘은 파트 칠의 어떤 지문인데 파트 육, 칠은 둘 다 지문스럽잖아. 그래서 파트 칠에서 지문이 발췌된 거를 육처럼 빵꾸를 미친 듯이 뚫었다. 근데 이런 짓을 한 게 벌써 네 번째다. 그래서 이제 사 탄이라고 써놨습니다. 전국 YBM 전체 일 위 박혜원 파워토익, 토익 연속 구백구십 점 만점. 아, 나도 근데 막 틀릴 때도 있고 마킹 못할 때도 있고 이렇다시피 토익은 만만한 시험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는 학생의 입장에서는 한 번만 따면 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좀 자신감 있게 해보자요. 옆에는 매니저 모셨습니다. 하, 이게 뭐야, 골무야. 이게 뭐야? 스탑 해가면서 먼저 본인이 읽을 만큼 읽고 답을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듣는 걸로 끼워 맞추자고. 우리가 그 시간을 줄 수는 없으니까. 지문 발췌는 내가 촬영한 적이 있는 이티에스 칠백오십 단기 공략인데 그 책 자체가 굉장히 heavy한 볼륨의 책인데 좋은 책이야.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고. 근데 이제 거기에 있던 독해 지문에서 발췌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Boland to penalize wholesalers. 뭔 개소리야 이게. 이거 그런 기사글인 것 같아. 그래, 속성은 왜 몇 월 며칠 발행일이 이렇게 가로 안에 보이면 기사글일 확률이 높고 꼭 알아놔. 제목에 문장은 아닌데 단어 뽀족 to 동사 원형하면 그 to 동사 원형을 뭐뭐 할 예정이라고 해석해봐.
음.
갑자기 no signal 떴었지 잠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괜찮겠지?
정전기.
그러니까 Boland라는 회사가 wholesalers, 도매 판매 업체들한테 penalize, 위약금을 물릴 예정. 겁나 무서움. 볼까? Laboratory는 실험실 장비를 retailer. 항상 얘들아 상식으로 알고 있죠. Retailer가 존재하면 그 전에 모체가 wholesaler야.
음.
Wholesaler가 뭐냐면 먼저 도급업자들, 도, 어, 도급업자란다. 도매업체들이 막 물량으로 팔아. 그러면 업체 오너가 가서 소매업체가 그걸 떼와. 그래가지고 그거를 자기네들 선반에 올려놓고 소매가로 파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응. 만약에 옷이 있는데 동대문 평화시장에 우리가 가서 사진 않지, 소비자로. 그럼 동대문 평화, 평화시장에는 옷가게 오너님이 가서 사. 그걸 따와서, 자기가 디자인한 건 아니지만 따와서 사와서 그걸 이제 놔두고 가격을 좀 올려붙여가지고 이제 파는 거야. 그게 retail이야. 여기까지 이해갔지?
네.
그래서 그 실험실 장비 소매 업체인 볼랜드라는 거는 판매를 하는 곳이 지들이 만든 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얘들한테는 도매 업체들이 먼저 끼고 있었을 거야. 근데 걔네가 오늘 that 이하를 reported, 보도하고 얘기했다. 빈칸 a push for greater inventory control, comma, it will begin charging its wholesale suppliers penalties. 페널티를 물리기로 했다.
음.
제목을 그대로 베낀 거지.
네.
자, 근데 일 번 자리는 a push래. 그럼 push는 여기서 미시오라는 동사였을까?
명사.
아니겠지, 매니저야. 그치? 그러면 명사할 때 push는 뭘까?
뭔가.
사지로 내 몸 밀어붙임도 되겠지만 강력한 특단의 조치를 담은 정책적인 시행의 노력에도 push를 써.
음.
아마 그런 느낌이었을 거야.
네.
야, 이게 씨가 안 맥힌다. 야, 단행해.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런 push 그리고 greater는 좀 더 커지고 더 좋아지는 inventory, 지들의 재고, 상품 재고를 통제 관리를 더 잘하고자 하는, 그게 더 훌륭해졌으면 하는 어떤 특단의 조치 push. 빈칸. 얘네는 이제 도급업체들, 업자들, 도매업체들, 업자들, 공급업체들한테 위약금을 물릴 거라요. 청구하다 charging.
네.
자, 일 번 정답은 뭐였을까?
어, 이러한 일환으로 as part of
왜 자꾸 no signal이 뜨는 거다요? 뭘 밟, 밟은 거야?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우리 토익 점수만 no signal 아니면 돼. 자, 우리는 일 번 문제의 정답을 매니저가 as part of라 그랬는데 맞는지 볼까?
맞아요. 음.
따단! 잘했어. As part of는 부품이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라 part 앞에 a the도 붙일 필요가 없는 전치사 태초의 때깔러인데 얘가 뭐뭐 하고자 하는 행위의 일환으로, 그런 액션 조치의 일환으로로 정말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as part of a push 그러면 이런 특단의 대책의 일환으로. 근데 이게 뇌피셜이나 통계, 보도자료, 출처는 아닌 거야. 그게 push에 따르면은 이상한 거지.
네.
그래서 according to가 까인 거예요. If not 같은 경우에는 if not, comma, 주어 동사 나올지도 모르겠어.
콤마.
If not이 다른 용법도 되는데 만약에 얘를 전치사스럽게 a push 하나 먹자고 들어갈 거면 if not for 이 나올 수도 있어. 전치사 붙여서 이런 것이 없다면 이런 훈내나는 느낌으로.
음.
일 번 맞췄어. 그래서 이제는 자기네들이 wholesale supplier한테 페널티 물리기로 했대. 어떤 경우에? If 만약에 그 supplier들이 do not meet, 여기서 meet은 만나다보다는 충족하다, 부합하다, agreed upon 짝대기 보이지?
네.
짝대기로 하이픈으로 연결된 건 형용사 짝퉁 smell이 좀 많아. 상호간에 합의된 delivery 빵꾸를 지들이 말한 그 시간의 최소 구십 퍼센트를 맞춰주는 걸 실패하면 니들은 이제 앞으로 페널티 물릴 거야.
자, delivery cost였을까? delivery windows였을까? delivery goods였을까?
Delivery cost.
cost가 되면 meet the cost가 되는 거네, 골무야?
네.
그러면 meet the cost가 되면 비용을 맞춰준다는 얘기인 거네?
네.
그렇지. 그런데 나는 정답을 windows로 갈 거거든.
어.
틀려도 상관없어. window가 어떤 뜻일까? 창문으로 많이 떠오르지.
그렇죠.
근데 창문이나 창구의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얘가 미쳐가지고 period, 기간, 약속된 time range, 시간대, 때로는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일종의 kind of deadline 같은 의미도 있어.
어.
그래서 구십 퍼센트의 뒤에 보면은 price가 아니라 time으로 끝난 것도 힌트지. 이거 내일까지 갖다 드릴게요 라고 말했으면 내일 세 시까지 갖다 드릴게요. 그럼 최소 내일 네 시까지 너무 오케이 받아들인다 이거야. 근데 내일 세 시까지 시간을 질러놓고서 갑자기 생떼없이 모레 아침에 오고 이러면은 맞춰준 게 아닌 거지. 그래서 구십 퍼센트라고 하는 건 완벽하게 딱 맞추지 못했어도 그 근사치를 얘기한 것뿐이지 무조건 수치를 돈으로 연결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그리고 delivery, 건설, 어떤 배송 자재들은 아니기 때문에 goods는 이상하고. 자, 그럼 골무야, 여기서 니들 몇째까지 배송하기로 했으면 그 배송 window에 맞춰서 와라. 이 배송 시간대에서 window는 time이나 period, 일종의 스케줄도 되겠지만 데드라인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네.
선생님 봤을 때 일종의.
음.
그지? 음. 짜잔. 이제 이 악질의 페널티 위약금을 물리는 입장의 retailer 업체에 누군가가 인터뷰를 한 것 같거든. Stop하고 먼저 본인의 힘으로 읽어보고 그 다음에 내 거를 입혀서 보자고. There is a significant, 굉장히 상당한 financial cost가 생겨요. 엄청난 재정적 금액 부담 비용이 생겨요. When, 언제? We do not maintain an optimal amount. 우리가 최상의 양의 빈칸을 우리 shelf에 못 갖고 있으면 그 문제 생겨요. 우리 판매하는 업체거든요.
음.
근데 숭숭 비어있으면 되겠어? 우리의 shelves 선반에 놓여져 있는 이것의 양이 최적의 상태여야 우리도 금액적으로 피해를 안 보죠. 라고 조카 갈반이라고 하는 볼랜드 그 소매업체의 chief, 수석 머리통의 이 급에 있는 되게 높은 급에 있는 receiving officer라고 한다는 건 상품 입고 관련한 일을 하지 않을까 싶어.
음.
자, 삼 번. 서비스로 갈까? priority로 갈까? stock으로 갈까?
Stock.
맞는지 볼까? 오케이. 골무는 어, 우리 매니저는 이걸 잘 읽었어. 무의식의 흐름 중에 두 번째 줄에 inventory control 기억나? 앞에 문단에서 inventory는 입고 상품의 보유 재고의 느낌이 있거든. 재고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항변한 말은 우리가 shelf에 놓여질 수 있는 게 서비스나 우선순위 priority가 선반 위에 있진 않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재고의 양이 충분하게 있어야지 우리도 장사해 먹는 거예요. 이게 재고가 떨어져 있고 이따구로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도매업체에서 겁나 늦게 보내서 말리잖아. 개말려. 이러고 있는 거지. 라고 말을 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볼까? So it is 빈칸 that. 그래서 이건 되게 이거 한 거예요.
저희한테 도매로 물건을 맡겨주는 공급업체들 측에서 지들의 보유 상품, goods를 deliver를 가급적 as soon as, 지체 없이 우리의 매장, 소매업체장들에서 이걸 필요로 한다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보내주셔야 되는 건 겁나 수- 중요, 중요한 거라고.
음. 네.
정답?
Critical.
좋아. Critical이라고 하는 건 치명적인이라는 느낌도 있겠지. Critical damage를 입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근데 it is 빵꾸 that 여기서 is는 뻥 가주어. 가짜 주어로 it that 구문 사이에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명확 계열 아니면 중요 계열이거든. 매우 중요한 very important의 의미가 가능한 거거든, 얘가. 근데 it is advised that 또 괜찮을 것 같잖아. 근데 나는 봤을 때 advisable이 나을 수도 있고 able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해. 왜냐면 advise는 be advised가 되면 주어가 사람일 때도 되게 많거든.
네.
Mister Kim was advised that 아니면 be advised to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은 이 문제는 critical로 가서 that절 뒤에 뭐가 생략될게?
Should가 생략되었습니다.
그렇지! 막 싸가지 없는 중요 계열과 강박성은 that절 뒤에 주어 뒤에 should를 생략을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 supplier 측에서 should deliver 의 느낌일 수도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읽어보자. We have had them sign 에서 자, 봐봐. Had가 지금 나왔어. have had가. 근데 have had가 이미 동사인데 그 뒤에 sign하다가 또 동사였다면 이걸 사역동사 미친 짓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have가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을 또 뽑아 먹으면 여기서 have는 가져왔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얘들한테 사인하게끔 시켰다의 느낌으로 보면 돼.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빡침주의 용어로 이걸 꼭 우리가 지켜줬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업데이트된 서비스를 갖다가 할 수 있도록 그 업데이트, 갱신되고 변화된 우리 간의 도매업체와 소매업체 간의 서비스 빈칸을 우리가 사인하게 했어요.
음.
정답?
Agreement.
좋아. Agreement가 동의 합의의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적인 감성으로 계약이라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계약이 잡혀 있어야 그 계약 문서에 서명도 하는 거지. 사인하고 어울리지가 않아, arrangement는. Arrangement는 조정, 준비, 마련이지 아직 문서도 법적인 것도 아닌데 사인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리고 recommendation을 give 줄 수는 있겠지만 recommendation을 사인하진 않지. 그래서 골무야, 꼭 알아놓을 게 있어. 본인이 지금 골무야.
네.
Agreements를 답으로 잘 갔어.
네.
그럼 agreements contract의 계약서에 나와서 사인이 어울렸잖아. 그럼 그 뒤에 밑에 줄에 terms라는 단어를 외워놨자.
음. 네.
Term이 원래 용어란 뜻도 있고 기간이란 뜻도 있어. 그렇지만 계약 삐장 나왔을 때 그때 term은 계약의 뭐게?
조, 조항.
그렇지. 조항이나 조건이야. 근데 원어민들은 비즈니스적 상황에서 조항과 조건을 엮어서 하나의 단어 terms and conditions 좋아.
Condition.
그래서 terms는 여기서 conditions의 동의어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일종의 단어라고 보면 돼.
음.
통과.
그래서 골매야, 지금 상황을 보면 보울랜드가 지네 재고 떨어지는 거 너무 싫으니까 도매업체들한테 제때 배송 안 하냐?
네.
배송간에 칼 배송하는 걸 보장해 이래가지고 계약 몇 개 했잖아. 그래서 보울랜드 업체 입장을 얘기했다면 이제 도매업자들, supplier의 입장, 공급업자의 입장을 좀 얘기하는 것 같아.
네.
공급업자 입장에서는 공급업체 입장에서는 보울랜드가 이지랄 떨면서 timely가 형용사일 때는 시기적절한, 형용사가 되거든. 걔가 명사 뒤에 ly 붙여서 부사가 아니라 시기적절한 배송의 목표를 두고 얘들이 이 짓거리 하는 거를 이해는 한다. 근데 콤마 뒤에 some suppliers를 약자처럼 그냥 some만 얘기하면서 주어로 몇몇이 말하기로는 이렇게 요금을 부과하고 때리는 거, imposing 시키는 거, 이게 문제를 해결할 일은 아니지 않나요?
음.
이렇게 한다고 해결이 돼 이것들아? 그냥 싸가지 없이 돈만 물린다고? 왜 이러고 있는 거지? 이게 solve the problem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음.
왜? 우리 supplier 입장에서 직면하게 되는, face 되는 여러 어려움과 난관이라는 것도 있는 건데 challenges가 지들 입장만 생각하고 우리 공급업체 입장은 생각도 안 하고 쌩까고 우리 입장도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문제적인 난관의 상황, challenges도 역시나 taken into 빵꾸 해줘야 되는 거지. 어떻게 니네만 생각하냐? 이런 느낌?
음. 네.
오케이. 자, 그럼 육 번 해결하자. 내가 봤을 때, 쌤이 봤을 때는 골미야. 콤마 앞에는 이해는 해.
네.
콤마 뒤에 이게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 흐름 바뀌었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죠.
정답 뭘로 갈까?
While.
좋아. While은 동안이란 뜻 말고 무슨 뜻 여기서?
반면에.
반면에. 그렇지. 우리가 좋아하는 although 같은 게 있지 않고서는 while이 반전을 빠는 거지. 근데 왜는 반전이 안 돼요.
음.
이해할 때 안 될 것이다. 이상하지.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있어. That은 있잖아. 앞머리통에 나와서 문장 끌잖아.
네.
내가 똘끼가 있어갖고 that은 제일 앞에 나와서 문장 끌잖아. 명사절이고 나발이고 문제 뭔 줄 알아? 한 문장 끝났다고 콤마를 안 박아요.
네.
한 문장이 겁나 긴 지가 끈 첫 주어 같은 거지가 되면서 그 뒤에 두 번째 동사 바로 붙고 막 이런다. 그래서 that은 아니었을 거야. 칠 번. 어떻게 니들 것만 생각해?
음.
우리가 겪는 어려운 부분도 taken into 이거.
Account.
그렇지. collocation 네가 좀 하는구나.
네.
Account가 여기서 계좌, 계정이나 거래처는 아니고 고려하다라는 덩어리 불순물이야. Take something into account. 그러면 이거를 고려하다야. 그래서 원래는 take the challenges into account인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서 also be taken 수동태 목적어는 날아가고 into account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Feedback 의견 반응, relationship 관련 관계, 알바 아님 into랑 상관도 없음 take랑 외워서 넣고. 자, 이제 누구의 입장일 것 같아? 찍어봐.
보울랜드 측일 것 같아? 아니면 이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 도매업체?
목소리 내고 있는.
그렇지. 도매업체 측 입장 담는 거야.
네.
이제 중립으로 딱 넣어놓고 기사글은. There are situations. 상황들이라는 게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 느려 터져갖고 배송 늦게 하는 게 아니고요. On time. 짝대기 붙었으니까 또 형용사로 적시에 제때 delivery 해주고 싶은 거가 우리의 컨트롤을 빈칸하는 상황도 있는 거예요.
음,
우리가 뭐 그러려고 그러냐, 문맥이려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의 통제를 빈칸한 상황도 있는 거야. 이런 느낌 아닐까?
맞아요.
억울함 막 읍소하면서 결국에 잘 통제되고 있는 통제하에 첩첩첩 이게 아니겠지.
음. 네.
정답은?
Out of control.
그렇지. Beyond control인 거야.
네.
일종의 컨트롤이 안 되는 상태도 있는 거죠. 이게 얘들의 분위기에 맞는 거야. 라고 누가 얘기해? 엔리크 자파타 오빠가. 이분이 누구냐면 보울랜드한테 supply, 공급을 해주는 공급업체의 shipping 담당 supervisor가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어머.
억울해서. My company, 저희 도급업체 같은 도, 도매업체 같은 경우에는 often struggles. 겁나 개고생해요. struggle이 to 동사원형 하는데 겁나 개고생하다의 느낌이 있거든. fulfill 이라고 하는 건 누군가가 주문한 걸 맞춰주다의 느낌이야. 이 보울랜드 측에서 몇십 개씩 보내달라고 갑자기 오더라면 우리도 맞추느라고 진짜 피땀 눈물 다 쳐받고 진짜 노력을 해요. 우리도 개고생할 때가 많아. 그걸 on time, 제때 정시에 딱딱딱 해줄 때 우리도 개고생을 많이 해요. 어떨 때? retailer, 보울랜드 입장같이 몇 개씩 보내주세요라고 딱 질러버리는 소매업체 입장에서 critically 치명적일 정도로 낮은 수준까지 지들이 재고가 다 바닥났을 때 갑자기 우리한테 전화해서 이백 개 보내주세요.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이 얘기하고 있는 거지. 예를 들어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골매야.
네.
선생님이 복사집에 갑자기 저녁까지 백 부 복사해 주시고요. 아, 뭐야. 미리 좀 얘기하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여기까지 상황 이해갔어?
음.
음. 그래서 last minute이 나오는 거야. last minute도 짝다구리가 붙는 건데 last minute은 또 짝대기 있으니까 형용사인데 막판에 존버존버 하다가 막판에 부랴부랴 하는 이런 주문 내역 빈칸은 상당하게 저희가 지연되는 상황을 유발하는 거야.
음.
니들이 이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주요 주요한 그 cause야, 원인이야. 뭐 이런 얘기하는 거지. 자, 뭐 할까?
Adjustment.
Adjustments 좋아. 무슨 뜻이야?
조정하고 변경하고 이러는 거.
그렇지. 그게 지들이 멀쩡하게 입 닥치고 있다 갑자기 전화해서 아, 백 개 더 필요한데요? 이백 개 더, 어, 뭐 되냐는 거지, 그게. 그게 갑자기 막판에 주문의 변경건이 생긴다는 얘기야. 그래서 in addition to 같은 것도 있지만 addition을 명사를 쓸 때는 in addition to 같은 전치사가 아니면 addition of something to 무엇 이렇게 나오는 게 좀 더 좋고 exceptions는 주문의 예외, 막판 예외는 이상하지 않아?
어. 음.
그지? Exceptions of something with exception 이런 거 좋은데 last minute exception to 이러진 않을 것 같아. 근데 변경, 변화, 조정이 원래 to랑 쩔거든, 전치사 to랑. 막판에 부랴부랴 주문량 변경 이런 거 하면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 미스터 자파타 오빠는 stop 해가면서 풀어야 돼. 강력하게 that 이하라고 주장한다. Boland were to adopt 뭐야 또 be동사 뒤에 to부정사는. Better communication strategies. 니들끼리 그렇게 독단적으로 위약금 처물리고 이런 식의 계약만 짜는 게 아니라 니들이 도매업체 측하고 조금 더 소통 전략을 좋은 것만 채택했어도 이거 문제 해결될 수도 있었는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니?
음.
이렇다라고 주장한다.
음.
뭘까? 골매야 십 번.
If.
if가 맞았거든 골매야?
어.
근데 난 이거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봐. 볼랜드 보이지 골매야 빈칸 뒤에.
네.
얘 머리통 크지?
네.
고유명사는 단수 취급이냐 복수죠.
단수.
그래서 I was가 아니라 if I were이 될 때 현실성이 없거나 강한 가정을 들 때 가정법이 지금 뒤에 be동사 were이면 원래 are의 과거처럼 생각이 되거든.
네.
is의 과거 was가 아니고 이렇게 수가 안 맞는 듯한 이런 이런 상황이 나오잖아. 그럼 이거 가정법의 if가 뻘짓했나? 이것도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
음.
이런 상황.
어, 네.
As나 although가 들어갔다면 Boland was가 나왔을 거거든. 그래서 be동사 뒤에 to부정사 보충 언어가 예정이든 의무든 뭐든 이 문제는 만약에 니들이 좀만 더 좋은 대화 소통 전략을 마련했다면 이 지랄 안 났어.
음.
이거 해결될 수도 있는 거야. readily 아주 즉시 손쉽게 해결될 수도 있는 거 갖고 이 지랄이야 니들이. 이런 얘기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는 좋은 소통 전략을 먹통으로 안 했고 그래서 가정을 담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을 얘기했는데도 보울랜드는 무대뽀야. 그러나 보울랜드는 여전히 move forward는 추진하는 거야. 밀어붙이는 거야.
음.
야, 니들이 지랄하던 말던 간다. 뭐 이런 느낌? 이대로 이 계획을 추진할 예정이고 그리고 나서 내년 됐을 때 다시 우리가 추진한 게 어땠는지를 재평가해보겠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십일 번은 문법 문제란 말이지.
네.
And 앞하고 and 뒤에 봤을 때 골면 잘 베껴야 돼.
네.
And 앞에 ing 나온 적 있나?
없습니다.
없지.
네.
어떡할까 정답?
저 to부정사까지 생략하고 reassess.
음. 내가 문제 잘못 뺀 거나 마찬가지야.
음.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넣었었어야 되는데.
드.
어, 이렇게? 이렇게. 뭐야, s를 몇 개를 써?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뺏기게 했으면 더 좋았을 거야. 내가 문제를 너무 꼰 거지. 그 보기를 생각을 못했어. To move를 못 봤어, 내가 제대로.
음.
그래서 to move forward 에서 intends to 하는 게 계획대로 밀어붙이는 거, 두 번째 intends to 하는 게 reassess 하는 거.
음.
어, 그래서 골무 매니저가 얘기한 대로 and는 앞에 to 부정사 나온 적 있으면 뒤에 to를 까버리고 동사 원형부터 배설을 되게 잘하거든. 근데 to 동사 원형을 다시 그대로 배설한다고 틀린 건 아니라서 보기를 지금 내가 바꾼 거야.
음.
음, 오케이. 어떤 내용인지 이해 갔어?
네, 이해했습니다.
좋아. 이거 이해했으니까 지문이 좀 더 잘 이해 갔어?
네.
음, 그러면 이거 상황을 보면은 최종적으로 얘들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들이 지금 뭔가 저기 뭐야 금액을 위약금을 물리고 니네 도매업체 빨리 안 보내? 이러고 있는데 도매업체 입장과 하소연이 또 있었다.
네.
그지?
맞지?
맞아요.
Reassessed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써놓고 뭔가 잘못 쓴 것 같긴 한데, 어, 맞아. 자, 그럼 아이고, reassess, 아니 s를 왜 두 개 쓰냐고 여기다가. 아, 더럽게 헷갈리네 진짜. 자, 그럼 이제 골무야.
네.
우리 내용을 잘 이해했다고 하니까 수험자랑 우리 골무랑 다 같이 짜잔.
음.
Stop 해가면서 풀어. 자, article에 따르면 supplier에 의한 어떤 액션이 페널티 위약금을 부르겠는가?
음.
골라.
Missing delivery deadline.
좋아. 정답 A야. 그래서 우리가 뭐다? Window에서 이게 나왔구나.
음.
Window 아까 그게 창문 나부랭이 아니라 니들 그 delivery windows를 구십 퍼센트 이상 충족 못해주면 니들 페널티 물려. 그러면 supplier 입장에서 어떤 상황이? Inventory 주기적으로 보기 D처럼 업데이트, 최신 정보를 보고하는 걸 실패하다 이런 말은 안 했고, 보기 B의 포장에 관련을 제대로 포장 안 했다. Packaging 얘기 나온 적도 없고, 보기 C의 레이블, 라벨을 mislabeling 했다 이런 말 안 했어.
음.
오케이. 할 수 있어.
음.
Terms라는 단어가 아까 분명히 agreement 뒤에 있었다.
네.
이 정도면 내복 살리는 거다.
Conditions.
그렇지. Conditions 이렇게 맞춰버리는 거야. 이게 간지거든. 이런 걸 좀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이제 보일 줄 알아야 돼. 왜 보기 B가 나오는지. Term이 기간이란 뜻도 원래 있으니까.
음. 있으니까.
아예 말도 안 되는 것만 주는 게 아닌 거야. 애초에 동의어 찾기가. 근데 그 상황에서 어울리는 걸 넣어야 되는 거지. 맞지? 뭐 보고, 수치, 인물 이런 거 아니니까 CD 쪽은 아닐 거고. 삼 번. 추론 피셜 한번 가볼까? Suggested가 about 붙으면 추론 피셜이거든. 보울랜드의 플랜에 대해서 우리가 시사할 수 있는 거. 얘들의 플랜은 그거야. 무조건 밀어붙이는 거야, 지들 딴에는. 맞지? 자, 근데 보기 A 봐봐. 회사의 리더십이, 리더십이 세부 정보를 승인해야 된다. 골무야, 리더십 하면 누가 떠올라?
도매.
아니, 리더십, 리더십. 회사에서 리더십급이 누구누구 있어?
아, 사장.
그렇지. 사장, CEO, vice president. 야, 이 정도 맞고 나와줘야 된다.
음.
그거 아니면 리더십 함부로 넣을 수가 없어.
음.
자, 보기 B 봐봐. Publicity라는 단어가 있거든. Publicity는 쌤이 알기로는 홍보와 대중성이다. 근데 골무야, 내용 읽으면서 홍보비를 읽은 적이 있어?
음. 없어요.
없어. 그렇지. 자, 그러면 C하고 D의 공통점이 있어. 보기 C하고 D가 둘 다 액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
네.
그지? 자, 근데 보기 C는 공급업체들은 갈망 쩐다, 열망한다. 안 그래도 보울랜드 찬성! 니들이 이걸 액션에 옮기는 거 정말 우리도 바라는 바야. 그럴 리가 있나?
음.
굉장히 억울했는데.
네.
보기 D에 봐봐. Further actions may be necessary. 내가 뇌피셜이라서 may 좀 늦게 양심상 추론이야.
네.
이러면서 추가적인 조치를 더 해야 될 수도 있어. 얘네 계획은.
음.
정답 맞아?
네, D.
음.
네.
때로는 오답을 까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자, 봐봐. 이런 뇌피셜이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야.
Supplier 입장에서 앓는 소리 하면서 야, 우리 입장도 take into account 고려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분명히 잡음은 있어.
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골무가 reassess 답으로 할 때 기억나? 일단 당장은 밀어붙여.
음.
근데 내년에 다시 재평가는 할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재평가를 해서 좋으면 그대로 밀어붙이겠지만 잡음이 있거나 문제 생겼으면 그때는 다시 한번 수정을 하든 뭐라든 할 거라는 뇌피셜은 가능해.
네.
근데 나머지는 뇌피셜이 안 돼. 다, 나오지도 않은 단어라서. 이런 걸 좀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아.
네.
응. 그래서 오늘 배운 거에서 외울 만한 단어도 난 좋은 거 있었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제 토익이 어떤 문체를 좋아하는지 이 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연구를 해봤어. 그래서 window, time frame, deadline, period 같은 느낌, 그리고 terms, conditions, 묶음 agreement, contract 이런 것도 좀 뺄 수 있으면 좋겠어.
음. Deadline.
그리고 전혀 안 보였던 단어를 답으로 할 수는 없다는 건 명심하고 어떤 의미로도 변화된 적이 없는 단어를 할 수는 없고.
네.
도움 됐어?
네. 오.
음.
Window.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다음에도 또 이런 건 또 나올 수가 있는 거야. 토익이 새롭게 진화하지만 나오는 전통이라는 것도 있는 거니까 잘 복습을 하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이나 라이브로 올게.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박혜원토익.